계엄의 밤에 이진우 수방사령관이 국회로 출동을 했는데요.
네.
그 운전을 하던 군인이 이민수 중사인데 윤석열 변호인단 요청으로 증인으로 출석을 했어요.
네.
윤석열에게 아주 치명적인 증언을 하고야 말았습니다.
네.
직접 들었는데 윤석열이 계엄을 다시 하면 된다. 총을 쏘더라도
이와 비슷한 증언이요, 지난 오월 십이일 법정에서도 있었어요.
아 그래요?
오상배 대위의 진술이 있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두 번, 세 번 계엄하면 된다. 총을 쏴서라도 문을 부수고 들어가라고 말하는 걸 들었다.
어.
윤석열 편 들어달라고 불렀는데 완전히 진술을 바꾼 거 아닙니까?
어.
왜 이렇게 바꿨냐?
네.
이 내용을 알면서도 자꾸 침묵하는 제 자신이 부끄럽고, 그런데 이걸 듣고도 윤석열 쪽에서는 명령 거부한 사람들 포상하고 있으니까 승진하려고 너 그러냐 이런 식으로 모욕을 합니다.
진짜,
예.
그렇죠.
진짜 쓰레기야, 진짜.